오, 이 바위 맞아. 미친. <laughs> 나 근데 저 동굴에 뭐 보급이 두 개가 스폰이 돼 있대요. 그러니까 들어가면 보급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그 안에 보급이 아예 안에 있대. 동굴 안에 두 개가. 아, 화면 안 나와. 그래서 하드디스크에 깔면 안 돼, 이씨. 때마침 야간면 개꿀. 위치가 여기다. 시커먼 거. 지금 어디 유튜브 보고 온 사람들 지금 전부 다 절로 간대. 지금 경쟁 개쩐 나는데 가면은. 아, 왜 내 걸리니.
연하연하 반가워요 연다님.
아, 어서오세요. 10주차 감사합니다. 개꿀. 저 차 타고 바로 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르륵 탁 툭 탁. 아, 저기까지 지금 달려가야 돼. 뭐야, 비켜! 나 지금 갈 길 멀어. 건들지 마라.
아니 내가 님 영상 편집하면서 또 못하는 걸 한두 번 쓰네.
아유, 눈길에 너무 미끄러. 와, 자기장 완전 멀어. 에바야. 사람 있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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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사람 있으면 안 되거든요. 어어어어. 사람 있으면 안 돼요. 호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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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한 번만 보러 가자. 한 번만 보러 가자. 개빨라요. 운전 개잘. 와, 미친 개가.
도레미소.
원래 배그가 배그였을 뿐이야. 괜찮아. 가서 확인만 하면 돼. 어차피 1등 할 판 아니야. 그냥 확인만 하면 돼. 가서. 여방이 같은데. 오, 이 바위 맞아. 와, 미친. 미친. <laughs> 아! 아, 이런 동굴이구나. Oh my god. Oh my god. 언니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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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뒤에 있는 거 보급 있네. 오! 야, 실화냐? 야, 그러자네. 야, 실화냐?
하! 하! 어! 어! 아! 아, 개못해! <laughs> 다 내 거다! 여기 있는 거 다 내 거야! 건들지 마! <laughs> 옴뇸뇸뇸뇸. 신난다. <laughs> 그래서 애답탄 어디다 꽁쳐놨냐? 야 뱉어. 야 뱉어. 애답탄 어쨌어? 어쨌어 애답! 아니. 뭔가 사람 더 있을 것 같아. 개무서워. 누구세요?
연다해요.
저디야!
연다해요.
저디야! 나 동굴 첫째 혼자 솔코드로 지금 다 먹었다! 나 지금 무섭다!
와, 괜찮아.
너무 무섭다!
그 시체 세 개는 뭐야?
내가 다 죽인 놈들이다!
뭐야, 소문 듣고 찾아오는 거 뭐야?
애답을 먹었는데 탄이 없다!
걱정 마. <laughs> 뭐야, 뭐 하는 거야, 걔.
<laughs> 탄이 없다! 탄이 사라졌다! 누가 탄만 먹고 튀었나봐.
와, 소문이 근데 벌써 그래 퍼져서 거기에 시체가.
사람들 미쳤어. 진짜 개 많이 왔어. 여기 아까 나 처음에 들어올 때 차 4대인가? 5대 그냥 우르르 해서 막 입구에 다 쳐박대.
아, 이거 보급 있으니까 그냥 맨몸으로 와도 상관없구나.
그래서 나 맨몸으로 뛰어왔거든?
<laughs> 맨몸으로 와서.
<laughs> 개쩔어.
와, 개신기해.
어? 야, 각이다, 각. 아, 그냥 가나? 오! 야, 각이다, 각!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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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! 야, 온다, 온다! 야, 숨어, 숨어, 숨어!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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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여기 보급 하나 있거든? 이거 보러 갈까? 어.
형 피 왜 주황색이야?
몰라. 청생맹에서 그런가 봐. <laughs> 개재밌어! <laughs> 개꿀잼이야, 이거. 펍지 이런 거 잘 만들었어. 이세가 하나는 잘 만들었어. 아주 칭찬해. 아주 재밌는 콘텐츠 하나 만들었어요. 아주 칭찬해. 오, 가나? 가나? 오, <laughs> 개 무서워. 오, 간다. 갔냐? 야, 갔냐? 야, 갔냐? 오.
입구 존버 쌉각인데?
<laughs> 여기 완전 개꿀이야. 개부자 됐어 나 지금. 만수래 만수로.
형이 입구 존버에 죽는 것도 생각해야 돼.
그건 그렇긴 하네. 하지만 이미 재밌는 다 봤어.
형.
오케이, 난 만족해. 난 지금 죽어도 만족할 것 같아. 너무 재밌었어. 아, 근데 애답탄이 없어. 이건 좀 아쉽다. 애답탄을 좀 찾아보자. 보물찾기 좀 하다 가자. 애답탄이 어딘가에 떨궈 놨을 것 같은데. 분명 여기 두 명이 기절을 했었고 한 명이 살리다가 나한테 죽었거든? 그러면 어딘가에 기절해서 어! 아! 아! <laughs> 찾았다! 어리석은 녀석! 내가 못 찾을 줄 알았나? 난 사람의 심리를 너무 잘 알고 있지. 어? 기절을 했네. 어? 분명히 애답탄 누가 먹겠지? 그러면 숨겨야지! <laughs> 너무 잘 알고 있지요? 이래서 심리학을 마스터해야 된다고.
와, 근데 개신기하다. 이건 잘 만들었는데.
이거 하나는 잘 만들어놨어.
평소에 좀 잘.
오씨, 나가기 무서워.
아니야. 자, 이미 볼장 다 봤어. 지금 부분만 유튜브에 올리면 되지. 그냥 죽어 형 가서. <laughs> 제가 예상한 건데 이것도 오늘 새벽 2시 혹은 4시에 올라갑니다.
<laughs> 그럽니까? 이미 편집자랑 얘기 다 해놨지요?
<laughs>
<laughs> 편집자! 우리 그 회사 옆에 있는 초밥집도 먹으러 가자! 우리 초밥집 거기 가서 또 27만원치 먹고 오자!
그럼 나도 껴서 40만원치 먹고 오자. 와!
자!
<laughs>
자, 여기서부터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 body는 소중하니까요. 나는 오래 살아남고 싶어요.
유튜브 각 때문에 신난 연두색 판다의 모습이다.
히팅. <laughs>
이 영상 편집하다가 갑자기 체스님 코피 주르 걸리고 쓰러져가지고 영상 못 올리는 거 아니야?
오늘도 배그 하시네요.
<laughs> 갑자기 연락도 잘 되고
<laughs> 키보드에 머리 쾅 박고 기절해.
<laughs> 갑자기 편집 다 했다, 이제 렌더링하지? 쿵. <laughs> 아들아, 과일 먹으면서 해.
불썩.
근데 아들 책상에 머리 박고 <laughs> 가만히 있음. Oh my god.
이미 영혼이 되어서.
Over farming 개꿀팁. 자기장 맞으면서 건물 들려가지고 구상 먹고 파밍하면은 훨씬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음. 그러면 순위권을 유지하기가 쉬워짐. 오케이. 모방임 개꿀맛. <laughs> 와, 모방임 개꿀맛. 구상 10개야. 개꿀인데? 여러분 유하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 이름은 연다고요.
요하, 저는 천이시고요.
이거 제 옆에 있는 사람은 천이씨고요.
<laughs>
저는 그냥 동굴 사람들이 막 다 한다고 해서 그냥 첫 try로 그냥 오늘 놀러 갔는데 5kill이나 쳐먹고 보급도 다 먹고 재밌게 빵당이 실룩실룩 거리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 프로 직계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.
탐험가 연즈리얼.
<laughs> 좋아요. 계속 바깥라인 긁으면서 가야지. 아, 구상 11개!
오, 삼뚝도 남어. 삼뚝이 이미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? 오, 삼뚝이 남는걸? 어허.
이러다가 자기장 밖에서 헬기 막 쏘는 거에 죽었으면 좋겠다. <laughs>
<laughs> 갑자기 헤드 뚝 맞고 어!
오, 구상이 10개나 남았. 붐.
어!
어.
자, 14명 남았지요. 개꿀이에요. 자, 이쪽 집으로 붙습니다. 이쪽 집으로 붙어가지고 건라인에 붙고 자기장 조금 맞으면서 구상 빨고 들어간 다음에
오호호.
Grenade! 내놔! 다 내놔! 여기 있는 거 다 내 거야! 달려! 오빠 달려! <laughs> 야, 축하한다! 너 유튜브 나왔어! 나의 견문색을 보아라! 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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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견문색을 보아라! 흐, 수아, 흐, 수아, 흐, 수아, 흐, 수아, 흐, 수아, 흐, 수아. 보았느냐? 나 이것이 바로 견문색. 흐, 수아, 흐, 넌 절대로 나를 맞추지 못할 것이야.
지금 이 소리는 어차피 죽어도 유튜브 각인 것 때문에 신난 연두색 판다가 내는 소리입니다.
아, 들킴? 아, 두, 아, 두, 아, 우, 아, 우, 아, 우, 우, 아, 우, 아, 우와. 아, 죽었지만 유하. 아, 7등이다. 행운의 7등. 그 와중에 마지막에 처절하게 성각으로 뒤졌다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.